안녕, baguio imo예요. 오늘은 재혼 후 필리핀 와서 살게 된 이유와 현지 언어 적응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재혼 당시 저희 신랑이 이곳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저희 아이들이 재혼가정이라는 편견의 시선에서 조금 더 자유롭게 지낼 수 있는 곳을 택하다 보니 한국보다는 이곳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민을 오게 되었어요. 저 역시도 조금 새로운 환경에서 새롭게 시작하고 싶었던 마음이 좀 있었고요. 처음 이곳에 와서 저희 아이들과 저에게는 굉장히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어요. 아이들과 산책도 하고 같이 뛰놀고 영화도 보고 함께하는 시간이 정말 즐겁더라고요. 한국에 있을 땐 시간적인 여유 그리고 마음의 여유가 그리 많지 않았거든요. 이곳에 와서 살면서 지금까지 가장 좋은 건 아이들과 정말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대화도 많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혼자만의 마음의 여유, 시간의 여유를 가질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한두 달 살다 보니 이 언어의 장벽에 부딪히게 되었어요. <laughs> 저와 저희 아이들이 영어를 잘해서 이곳에 온 거는 아니었거든요. 저희 큰애를 유치원에 보냈는데 영어도 모르고 현지어도 모르니 아이가 적응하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2, 3주 보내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일단 중단을 하고 남편과 상의를 해서 아이를 돌봐주시는 분을 소개받게 되었어요. 다행히 저희는 좋은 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영어에 노출이 되는 환경이 되다 보니 처음에 들리지 않았던 영어가 조금씩 들리기 시작했고 조금씩 띄엄띄엄 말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원어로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이것도 저와 아이들에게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저희는 한국에 다시 들어가서 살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아이들의 모국어를 영어로 가르쳤어요. 저렇게 어린 나이에 왔던 저희 큰애와 둘째는 이제 중3, 중1이 되네요. 지금은 저희 아이들끼리는 영어로만 대화를 해요. 한국말은 조금 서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도 한국 사람이니 쓰는 것까지는 못해도 읽고 말할 줄은 알아야 할 것 같아 몇 달 전부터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어요.
근데 정말 외국인이 한국어를 배우는 것처럼 아이들이 발음하고 말하더라고요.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게 나나 우리 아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언어는 어떻게 하지? 아마 이게 가장 큰 고민이실 거예요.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시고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고 기회가 있으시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 저처럼 평범한 아줌마도 해낸 일이니 여러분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